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 몰라.
컴슈슈. 안녕하세요. 저희 뼈해장국 두 개요. 네. 아니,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
이게 왜 켜?
아, 내 맘이야. 나 내 거야. 오빠 안 나와. 아니, 왜 맨날 오빠는 오빠 그냥 화 풀리면은 아무렇지 않게 말하고 나는 화도 안 풀렸는데 어, 오빠 화 풀리면 나도 같이 화 풀어야 되는 거야? 오빠는 오빠 맘대로 그냥 착한 척하고 또 막 아무 똑같이 막 화내놓고 짜증내고 막 해놓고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럼 나만 또 이상한 사람 되고.
착한 척이 아니라 성격이 그냥 그런 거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일단 모르겠다. 먹어야지 먼저. 어이, 맛있어서 기분 좋아질라 그러네. 이게 아닌데. 아, 끌어올려. 오빠가 결혼 전에는 안 그랬다고. 뭐 아무리 내가 막 그래도 오빠가 항상 웃고 그랬는데 와, 그냥 이렇게 변하나 싶고, 아, 오빠도 사람이구나 싶고. 아니, 가끔 오빠는 내가 이해를 못 하겠는데 오빠가 머리 오빠가 이해가 되면은 그냥 무조건 아니 사, 나도 사람인데 나한테 왜 그 뭘 따지지 말고 그냥 시키는 대로 하라 그래. 내 의견도 있는 거잖아. 그냥 그냥 생각하지 말고 해. 이런 게 어딨어. 로봇한테나 그렇게 하는 거지. 내가 아무리 생각하기 싫어하는 사람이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생각을 할 때 스트레스를 받아 하니까 그거를 고민하는 게 너무 옆에서 보기가 좀 힘들어 보일 때가 많아.
응.
그래서 내가 하란 대로 하면은 얘가 시키는 게 아니라 명령 이게 아니라 하란 대로 하면은 아 그냥 그렇구나. 그래서 엔진을 스트레스 안 받게 해주려고 그냥 금방 후딱 넘어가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응, 응, 응. 근데 아니 나는 그게 그렇게 말을 했을 때 나도 납득이 되면은 아 그래 그럼 나도 아무 생각 없이 그러면 되는데 이거는 누가 봐도 아닌 것 같은데 자꾸 그냥 해. 내가 아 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뭐 내가 일단 납득이 안 되고 설명을 해줘도 되는데 무조건 설명도 없이 그냥 해. 뭘 그냥 해. 내가 어떻게 뭐 아 진짜 또 열받네 갑자기. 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나는 난 화가 안 풀렸어. 근데 오빠만 풀려서 왔어. 그럼 나는 그냥 아 똑같이 웃어야 되나?
진짜 맛있어 왜? 아, 아, 아유 맛있어가지고 기분이 풀리려고 그러잖아. 아유 맛있어. 짜증나. 왜 맛있냐고 왜.
나는 그게 좀, 그 꿍 하는 게 좀 빨리 풀렸으면 좋겠거든. 그래서 나, 나도 내가 나름 노력을 해서 나는 그런 게 없어. 빨리빨리 푸는 사람이라서. 근데 그걸, 그거 안 하면은 이 박 삼 일 가고 이러니까 풀어줘야지 내가.
오빠는 나 이해 못하지? 어. 그게 풀어주는 거야? 자기 혼자 와서 뭐 되게 막 상냥하게 말하고, 그러니까 이런 거야. 아, 이렇게 얘기했다가 괜찮아? 이렇게 내가 볼 때는 어, 저 사람 뭐야?
아니, 그래도 그, 갑자기 그러면 내가 좀 또라이 같고 텀이 있잖아. 그,
텀이 있어봤자 몇 시간? 물론 그래. 나도 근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나도 왜 결국에는 푸냐면은 내가 결국 안 풀면은 뭐 어떡할 거야. 뭐 영원히 막 안 볼 것도 아닌데 풀어야 되잖아. 그래서 결국은 풀지만
그러니까 그, 그것도 좋은데
늘 푸는데 마음이 찜찜해. 마음, 그러니까 뭔가 시원하게 풀리는 게 아니라 그냥 아, 뭐, 뭐 어떡하겠어 이래서 푸는 느낌. 그게 싫다는 거야.
그 그것도 좋은데 그게 너무 길다라는 거지.
응.
이 박 삼 일 가고 하루를 말을 안 해버리고 그러니까 그 풀려고 노력을 해야지.
힘들다니까. 그냥 아예 싸우고 싶지 않아. 아예 싸우고 싶지 않아. 오빠가 옛날에는 싸움을 만들질 않았잖아. 그래서 우리는 안 싸웠다며. 내가 싸움을 걸도 오빠는 싸움을 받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싸운 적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잖아. 근데 오빠는 결혼하고 나더니 같이 같이 싸워. 그러면은 어 오빠 그래.
아니 그래도 내가 뭐 으아 이런 것도 아니고.
요즘 이제 그래.
내가 그랬다고?
어.
내가 그랬다고?
응.
그거는 <laughs> 아니 그거는 인정해. 내가 이제 좀 신경 쓰는 게 있어서 좀 날카롭고 그 그거는 인정해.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어.
오빠 오빠가 변한 거는 모르고 오빠가 그렇게 해서 나도 짜증이 난 건데 늘 나한테 피엠에스 공격을 하더라고.
아니 그거는 아니 예민할 때가 있어. 같은 말을 했는데 갑자기 반응이 확 달라.
아, 그러면 아, 그치. 그럴 때가 있는데 아닐 때도 있다고. 알아, 알아. 아닐, 아닐 때도 있다고. 근데. 근데 늘 오빠는 무조건 아, 제가 지금 피엠에스 때문에 그러구나. 그래서 봐봐. 내가 어렵게 어렵게 나도 나도 성격상 그게 힘든데 풀어가지고 이제 다시 사이가 괜찮아졌는데 며칠 뒤에 농담으로 오빠가 아, 며칠 전에 너무 힘들었어.
어, 어.
진짜 피엠에스 너무 힘들어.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은 나는 얼마나 무너지는 줄 알아? 아무리 농담이어도 항상 피엠에스 공격은 내가 하지 말아달라고 말했는데.
아, 나 진짜 정말 그러면은 그래, 우리의 발전적인 관계를 위해서 궁금해서 물어볼게.
어,
내가 오빠, 그러니까 바꿔서 입장 바꿔서 오빠한테 오빠는 말을 안 하면은 답답해하는 사람이니까 오빠한테 한 달 동안 말하지 마 이러면 오빠는 막 힘들지.
어.
근데 나는 갑자기 그냥 화- 바로 화를 풀어 이러면 이게 힘들어. 근데 오빠는 어쨌든 그거를 화를 잘 푸는 사람으로서 노하우를 나 어떻게 해야 돼?
아, 그거?
어, 근데 솔직히 내가 나도 인정은 하는 게 한 달 동안 말을 안 하고 이러는 거는 나도 그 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도 빨리 풀고 싶어. 근데 나는 성격상 그래서 나는 아예 안 싸우는 거를 원하지만 우리가 살다 보니까 안 싸울 수는 없다, 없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내가 빨리 풀 수 있을까?
아, 그거 좋다. 아, 그, 그래. 일단은 나도 그게 있지. 자존심이란 게 있잖아.
응.
내려놔야지. 그게 좀 힘들긴 하긴 힘들어.
어.
많이 힘들어. 하지만 그게 관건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응. 나는 엄마랑도 한 달 동안 말을 안 해. <laughs> 그런 사람으로서. 아, 성격이.
그, 그게, 그게 싫어서, 그러니까 어머니도 한 달 동안 말 안 했었는데, 그게 내가 되면 어떡해.
응.
그래서 내가 무서운 거야.
가족이니까.
그래서 언제든지 내가 될 수가 있잖아.
그럼
어, 그럼이 왜 <laughs> 여기서 타겟을 바꾸면 안 되지.
이제 오빠야. 어, 웃지 마, 웃지 마. 그냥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싸움을 만들지 말자라고 말을 하고 싶어 나는. 그래서 아예 그냥 싸움을 안 하고 싶어.
아, 그, 그래, 그러면 이, 이러면 되잖아. 싸움 원인은 내 말투, 그리고 피엠에스 발언들, 뭐 아무리 농담이라고 해도 그, 그것만 안 하면 거의 아, 그 싸움이 안 되는 거잖아. 아, 그거, 이, 이러, 이럴까?
어.
존댓말.
아, 맞다.
<laughs> 좀 자신이 좀,
그 옴징 씨, 우리 이제부터 존댓말 하기로 해요.
아, 그럴까요?
우리 오늘 지금 싸우는 거니까.
아,
맞아요. 우리 지금 존댓말로 하기로 해요.
그래도 이게 맛있어서 다행이네요.
어, 맞아요.
만 육천 원이요.
네, 저희 싸우는데 맛있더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laughs> 진짜.
그래도 이것 때문에 기분 좋아졌다.
아니, 제가 원래는 그렇게 꽁하는 게 그, 자주 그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웬만해서는 화를 잘 안 내는데, 진짜 너무 이건 아니다 싶을 때, 진짜 빡칠 때, 그럴 때는 저도 성격이 좀 그때는 저도 이게 뭐가, 뭐가 나 있어서 그때는 되게 꽁하는 게 오래 가거든요.
아무튼 뼈해장국이.
아유,
<laughs> 아, 그러면 여기 올까?
여기, 아, 그러니까, 아이, 그래.
그럴 때?
좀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아무 말 없이 여기로 와, 오자.
아, 근데 그, 그, 지금은 이제 기분이 풀려서 되는데 그 상황에서는 다 싫어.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아, 그, 어떻게 하지?
싸움을 걸지 마!
어떡하지?
싸움을 걸지 마! 아방 먹으러 왔어요. 어, 요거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저는 그냥 이거 먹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이스박스 하나 주세요. 네. 아, 오랜만에 또 아이스박스 먹으러 왔어요. 이거 차가울 때 빨리 먹어야지. 달달구리 먹고 더 기분 좋아질 거예요. 음, 오랜만에 먹어도 그대로다.
이걸로 깔끔하게, 알지? 집에 가서 뭐, 더 이상의 뭐, 피에스 부연 설명 없는 거야.
그럴 거면 한 박스 사주세요.
그 정도로 그건 아니잖아.
내가 쉬운 여자가 아니야.
나중에, 나중에. 아, 아.
<laughs> 알았어, 미안해. 깔끔하게 이번 대란은 이렇게 넘어가자. 솔직히 뭐 서로 죽을 죄를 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어, 맞아, 맞아. 이런, 이래 또 뭐, 그, 아, 여기까지 하겠네. 어.
뭐, 뭐 여기 응어리가 많이 지셨나 보네.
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도 마찬가지야.
어, <laughs> 봤어?
아,
어떻게 봤지?
나 여기도 눈 달렸어.
음,
아이고, 먹을래 닦을래?
당연히 닦아야지.
아,
팍팍 파먹어.
아껴 먹어야 돼.
나 안 먹으니까 팍팍 먹어.
오래 즐겨야 돼.
한 번만 그러면. 딱 한 번이야.
<laughs> 아니, 뭐 되게 어려운 부탁 들어주시는 거예요?
<laughs>
<laughs>